경북 안동의 작은 시골 마을. 정자 할머니는 올해로 72살이다. 남편은 몇 년 전 세상을 떠났고 아들 하나 믿고 사는 처지였다. 아들은 서울에서 큰 회사에 다니며 잘 나간다더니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얼굴 보기조차 힘들었다. 며느리와 함께 내려온 건 지난해 추석이 마지막이었다. 정자 할머니는 그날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답답해졌다. 그날 며느리는 들어오자마자 부엌에 들어가 설거지를 하더니 다 된 국에 대고 이렇게 말했다.
어머니, 고춧가루를 왜 이렇게 많이 넣으세요? 요즘은 저염식이 대세라는데.
정자 할머니는 속으로 꾹 참았다. 며느리가 처음부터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아들이 좋다니까 꾹꾹 눌러 참아왔다. 그런데 아들이 같이 거들었다.
엄마, 요즘은 짜게 먹으면 건강에 안 좋아. 우리가 할 때는 좀 덜 넣어요.
그날 이후 정자 할머니는 그저 밥맛을 잃은 채 지냈다. 아들은 며칠 뒤 떠나면서
엄마, 이제 큰 집 팔고 서울로 오셔야지. 혼자 지내기 힘드실 텐데.
하고 말했다. 하지만 며느리는 한마디를 덧붙였다.
어머니가 오시면 방 하나를 새로 꾸며야 하니 돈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정자 할머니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내가 이 집에서 평생 농사 짓고 번 돈인데 저게 누구 돈이라고?
아들은 이후로도 전화를 자주 했지만 통화 내용은 언제나 비슷했다.
엄마, 이제 연세도 있으신데 땅 팔고 서울 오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서울로 오면 누가 돈을 관리하고 집안 살림은 누가 정리할지에 대해선 아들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동안 연락도 자주 안 하다가 집 때문에 매일 연락하는 게 내심 괘씸하기도 했다. 며칠 전이었다. 동네 복지관에서 만난 박 여사님이 속삭였다.
정자식, 큰 집 팔면 돈 어떻게 할 거야? 자식들이 괜히 엉뚱한 데 쓰면 어쩌려고.
그날 정자 할머니는 복지관 상담 선생님과 긴 이야기를 나눴다. 상담사는 말했다.
할머니, 요즘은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게 있어요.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하시고 할머니 뜻대로 나눌 수 있는 방법이죠.
정자 할머니는 그날부터 결심했다. 집을 팔고 서울로 가기 전에 법률 상담부터 받을 것이다. 며칠 후 아들이 내려왔다.
엄마, 집 팔 준비 다 되셨어요?
정자 할머니는 단호하게 말했다.
팔 건 파는데 내가 아닌 내 이름으로 신탁을 걸 거다. 그게 안 된다면 그냥 여기서 살란다.
아들은 당황했다.
엄마, 그건 너무하는데요? 남도 아니고 저희를 못 믿으신다는 거예요?
정자 할머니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믿을 건 믿고 내가 지킬 건 지킨다. 내 아버지도 그랬고 나도 이제 그러려고 한다.
며느리는 그날 이후로 더 이상 잔소리를 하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정자 할머니처럼 자신의 재산과 권리를 지키려는 사람들에게 작은 응원을 전하고자 합니다. 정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노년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5가지가 있습니다. 1. 자신의 재산과 권리는 스스로 지켜야 한다. 정자 할머니는 자신의 재산과 권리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는 노후에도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2. 법적 지식은 삶의 무기가 된다. 복지관 상담을 통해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법적 방법을 알게 된 할머니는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길을 찾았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얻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갈등을 해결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3. 가족 간에도 명확한 경계가 필요하다. 가족이라도 돈 문제와 관련해서는 명확한 기준과 경계를 설정해야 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사랑과 신뢰는 중요하지만 재산 문제에서 서로의 역할을 명확히 하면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4. 노후의 삶은 준비된 사람에게 안정감을 준다. 정자 할머니는 남편이 남긴 재산과 자신의 노력으로 살아왔지만 노후의 삶을 더 단단히 준비하며 흔들리지 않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노후 준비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5. 목소리를 내는 것이 지혜다. 정자 할머니는 아들과 며느리의 요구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 용기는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삶의 기준을 세우는 지혜를 전합니다. 이 이야기는 정자 할머니처럼 자신의 재산과 권리를 지키려는 사람들에게 작은 응원을 전하고자 합니다. 삶의 끝자락에서 자신을 위해 목소리를 내는 용기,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입니다.